보람상조가 제팔 회 Korea Top Awards에서 두 개 부문을 동시에 수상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서울 롯데호텔에서 열린 제팔 회 Korea Top Awards에서 보람그룹 최철홍 회장이 공감경영 나눔 실천 CEO 대상을 이 년 연속 수상하고 보람상조가 명품 브랜드 대상을 삼 년 연속 수상했습니다. 올해로 팔 회째를 맞는 이번 시상식은 소비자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진정으로 섬기는 데 기여한 분야별 최고의 CEO 브랜드, 공공기관 및 지자체를 발굴 포상하기 위해 제정됐습니다. 최철홍 보람그룹 회장은 상조는 나눔이라는 기업 철학 아래 올바른 상조 문화를 정착시키고 나눔 경영 실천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인정받아 공감 경영 나눔 실천 CEO 대상을 이 년 연속 수상했으며 보람상조는 내 부모 내 형제처럼 정성을 다하는 이란 슬로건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삼 년 연속으로 명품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.